일단 사연을 한번 말해볼게요. 여기가 이제 어떻게 된 곳이냐면 이 여자가 남편이 있었는데 둘이 너무 사랑을 했는데 아이를 낳을 수 없었어요. 남편의 이제 약간 시댁 쪽에서 며느리를 못 살게 굴었었어요.
음.
이 여자가 이제 아이를 못 낳으니까 떠나겠다.
음.
이 남자도 좀 지쳐서 다른 여자하고 여기 지금 가는 이곳에서 바람을 핀 거예요.
아.
예, 자식을 낳기 위해서.
어머.
이 여자가 바람을 핀 장면을 직접 목격을 했어요. 이제 한이 맺힌 거지.
네.
근데 절에 가갖고 있는데 이, 여, 이 여자가 임신한 줄 몰랐던 거야.
어머.
애를 못 가진 줄 알았는데 결국엔 애를 가졌던 거야.
어머.
근데 그걸 목격을 한 거지. 그래갖고 이 여자가 충격에 피를 다 흘리면서 어, 하혈을 한 거야.
하혈했구나.
애기가 거야.
어떡해.
충격을 받아가지고 이 여자가 그 자리에서 이 부년 놈들을 보란 듯이 그 자리에서 자. 그 남자가 그 고통에 자기가 너무나 미안한 죄책감에 밤낮으로 술 먹고 울고 불고 하다가 같이 죽 그런 데기 때문에 굉장히 여기가 좀 세요. 자, 이거 수사했던 거 보이시죠, 여기? 야, 뭐야, 쟤. 야, 너 누구야? 야, 너 누구야? 어, 야, 이걸 들어간다고? 야, 야, 야. 야, 야, 야. 야, 뭐야, 저거. 인사 좀 할게요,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자, 담배가 좀 기다렸다 가겠습니다. 한 바퀴만 돌고 가겠습니다. 네. 허락할 때까지 좀만 기다리겠습니다. 빨간색 이게 뭐죠, 이거? 손전등으로 바꿔볼게요. 잠시만. 손전등 좀 줘보실래요? 몰입감이 깨지는 것 같아서 이거 좀 꺼주실래요? 자, 손전등 주세요. 이걸로 바꿀게요. 이거, 이건, 이건, 이, 이게 더 밝지 않아요? 이게 더 밝죠? 아까 그걸로 할게요, 그냥. 이걸로 할게요. 손전등 꺼. 손전등 끄고, 잠시만요. 손전등 꺼주세요. 이게 뭐죠, 근데? 이게 피인가, 이거? 조용히 하세요. 울면 안 돼요. 조용히 하세요. 자, 올라갈게요. 자. 얘들아, 겁먹으면 안 돼. 겁먹으면 안 돼.
아, 제발요.
알았어, 안 할게요. 니네가 앞으로 걸어가야지 그림이 나올 것 같은데요. 이건 뭐죠? 깨진 유리. 여기 이 층이고.
어, 못 여세요, 이거.
일로 와보세요. 일로 와보세요, 여러분. 여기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어떻게 했어?
자, 여기 지금 오래된 정수기, 오래된 정수기가 있고, 방. 어, 냄새. 잠시만요. 계세요? 이 방이거든요. 이 방에서 그 사건이 일어났던 곳입니다. 여러분, 이 방 보이세요? 여기서부터 저희가 봐야 되기 때문에 여기가 입구거든요. 여기 보시면, 자, 우리 같이 왔기 때문에 앞으로 갑시다. 일로 오세요. 제가 아까 사연 말씀드렸죠? 사연을 말씀드린. 자, 그리고 앞에 일단 가세요. 제가 뒤에서 비춰드릴게요. 그게 나아요.
아,
응. 오케이.
아,
자, 어. 앞으로 가.
아,
자, 여러분들 방송이기 때문에, 예, 뭐가 있어요?
아, 언니. 아, 근데 진짜 앞에 뭐 있어요. 아, 진짜 안 될 것 같아요.
지아씨, 너무, 너무 많이 오는데, 지금? 자,
뭔 냄새야, 이게?
여기가 지금 오래된, 예, 지금 냄새가 굉장히 심각한데, 자, 토하면 안 되면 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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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 아, 손 나! 씨발, 열받게 하네. 갈게요. 자, 여러분들 방송, 방송이기 때문에 조금 집중해주세요. 안 죽어요. 후레쉬 꺼. 후레쉬 끄고. 문 건들지 마! 문 건들지 마! 문 건들지 마! 문이 왜 다 열려있죠, 근데?
아,
저 엄청나게 쓰레기들 천국이거든요? 자, 또잉씨. 네? 이 문 발로 차세요. 자, 문 닫히고. 잠시만요.
아,
잠깐만, 잠시만. 저기 몇 호죠, 지금? 저 앞에?
안 보여요.
예, 갑니다. 야, 니네 다 뒤에 있으면 언니는 누가 어떻게?
아, 근데 이렇게.
네. 여기는 아무도 모르는 곳이야.
아, 네.
아무도 모르는 곳.
아, 근데 언니, 진짜로.
잠깐만. 비춰봐. 사건 현장 앞에 그 경찰 그 보셨죠? 노란색? 사건? 보셨죠? 자, 말씀드릴게요. 이 층엔 아마 없을 거예요. 점쟁이가 사 층이 제일 무섭다 했거든요.
네. 왜냐면 이 층은 춥지도 않고 냄새도 안 나.
이 층은 없어요. 이 층은 없으니까 한 바퀴만 둘르고. 저 개가 왜 저렇게 짖지? 자, 여기는 이 층은 괜찮아요. 삼 층까지도 아마 괜찮을 겁니다. 가장 센 곳이 사 층이에요. 이 층은 없고. 자, 불빛 꺼! 불빛 꺼! 다 꺼! 죄송합니다. 자, 인사 한번 할게요, 여기서. 죄송합니다. 여기는 좀 센 영혼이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여기 호수가 없어. 여기는 호수가 없어. 근데 여기 좀 센데? 잠시만. 와. 방금 무슨 소리 났잖아. 뭔 소리지? 여러분 들으셨나요? 올라갈게요. 아, 좆됐다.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아, 여기 오른쪽 뭐야? 여기 뭐야? 아, 사 층이 더 무서워. 아, 여기 뭐야? 이게 뭐야? 야, 이건 센 영혼 아니에요. 센 영혼 아닙니다.
센
지하 나오세요. 여긴 센 거 아니에요, 근데. 야, 목이 너무 아파. 목이 너무 아파. 와.
뭔 소리야? 어깨 아파.
야, 뭐야? 야, 뭐야, 이거. 어, 목 아파.
아, 숨어, 숨어, 숨어.
아, 신호 한번 켜볼래? 목이 너무 아파, 지금. 그죠?
네, 목 아파.
이게 무슨 끈이야?
어?
이건 뭔 끈이야?
이거 진짜 납치 그거 아니에요?
야, 이거 왜 있는 거야, 이게?
아, 여긴 없어. 여기 없어. 여기 없어. 오케이.
음, 맞아, 없어.
없어, 없어. 에? 남자 목소리? 남자 목소리 났어요?
예?
남자 목소리? 남자 목소리 나, 야, 남자 목소리 났어? 거기 없어, 거기 없어. 삼백구.
가요?
잠깐만, 님꼬 뒤로 와. 님꼬 뒤로 와.
안 보이는데?
저기 있잖아. 커튼 밑에 지하야.
어, 뭐야, 이거 씨발 뭐야?
야, 뭐야?
어, 있어요.
커튼 밑에 있잖아, 저기. 보이냐고. 나간다, 나간다. 아, 자꾸 비추면 안 되겠다. 야, 얘 신호 하지 말고 있을 때 하자. 자꾸 도망가. 야, 이건 뭐야? 방 봐. 와, 씨, 여기 존나 세다. 갈게요. 야, 이런 건 찍히면 죽겠다. 봐봐. 야, 여기 싸움 나면 진짜 여기 찍히면 죽겠다. 야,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건 뭐야?
근데 찍히진 않는데.
야, 근데 하필이면 여기 색깔이 빨간 파랑색이야.
도망칠 수, 도망쳤을까?
봐봐. 응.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담배, 담배.
아.
죄송합니다. 어, 좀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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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빠르지?
여기 있어요. 앞에, 밑에, 밑에 있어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밑에 찍혔다. 찍혔지? 방금.
어, 아니, 방금 찍혔었어.
오케이.
어. 한 명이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그냥.
저 한 명이야.
세진 않아요, 여기.
얘는 안 세. 사 층 있어요.
어, 어.
사 층 있어요. 네, 죄송합니다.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야, 전화기 봐. 진짜 오래됐어. 잠시만, 사 층, 여기거든? 잠시만. 사 층 좀 세.
방금 찍혔죠?
봐봐.
아, 아, 아니, 근데 이게, 아, 근데 이 가면이 정면으로 안 오고 옆으로 돌아요, 계속.
야, 근데 지아야, 너 왜 이렇게, 야, 야, 눈이, 눈이 약간, 야, 보이, 사 층 보이죠? 올라가는 거. 지금 사 층 보이죠?
아니, 근데 옆으로 계속 도는데, 얘가?
야, 야, 잠깐 피자국 뭐야? 야, 뭐야, 이거? 야, 뭐야? 야, 바닥에 이게 뭐야? 피인가 봐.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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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내려, 잠깐 내려오세요.
예.
방금 찍혔어요.
왜, 왜, 왜? 아니야, 이거 피가 굳은 거야.
아, 아니, 방금 보였잖아요. 어, 보이죠?
응, 응, 응.
방금 보였잖아요.
응!
어.
야, 사 층이다. 먹을 거 좀 드릴게요. 죄송합니다. 자, 지금 사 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잠시만요. 이게 사 층이 아니야? 잠깐. 아까 분명히 여기 사 층이었잖아.
사, 사자 안 쓰고 오자 써.
아, 오자를 쓰구나.
응.
사를 안 쓰는구나.
응, 사자 안 쓰고. 그 옛날에, 어, 옛날 그런 데는.
죽음의 숫자니까.
아, 야, 잠깐만. 어, 저 뭐야?
언니 봤어요?
야, 삼 층까지만 해도 진짜 그랬는데 삼 층은 꽤 깨끗해.
어, 뭐, 벽지도 깨끗하다.
야, 이건 뭐야? 잠깐만요, 여러분들 진짜 내가 장난하는 게 아니야. 아, 혼자 가면 안 돼. 벽에 이건 뭐야? 야, 야, 이거 뭐야? 봐봐.
팔.
야, 굳은 피잖아.
어.
야, 야, 잠깐 수도. 가위바위보. 앞에 먼저 가는 사람 가위. 가위가위보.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한 명 가서 있는지 없는지만 확인하고 오겠습니다. 우리 여기 기다릴게. 우리 여기 기다릴게. 어? 야, 뭔 소리야? 잠깐만. 씨, 뭔 소리 났어? 야, 잠깐만, 쉿, 쉿, 쉿. 야, 야, 저. 아! 야, 씨발! 야, 씨발! 야, 씨발! 야! 나! 아! 아, 나와라, 사람!